근데 서울 가고 싶었는데 서울을 못 갔네.
나
왜? 왜요?
그냥요. 우리가 아까 강변 이겼어, 졌어?
다 이겼어.
이겼어.
헬파면 인정, 헬파면 인정. 헬파면 인정이라고 왜 자꾸 안 와?
헬 가능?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다 있어. 개 잘하네.
응. 내가 더 잘해?
올보.
아, 기모디.
응?
이제 던질게요. 네.
어,
<laughs> 와, 근데 우리 팡이 잘한다.
그러니까. 진작에 방송시키고.
헬덱.
컴온.
헬샷 살려줘야 돼.
보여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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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게.
아니, 탕샷 할 때 그냥 붙어.
샤커.
탕샷 받고 텔 못.
헬샤커. 펑샤커. 라이프커.
이거 라이프,
올버.
형님, 라이프 형님.
지가 우리.
올버.
나이스, 올버.
나이스, 우리 집 왜 이렇게 잘해?
나이스, 이제 던져야 돼.
그거 알아. 상대가 존나 못해.
야, 상대가 이기려고 찐막했다가 지네?
아니, 찐방은 질라 했는데, 아, 아깝다.
아니야, 이거 도현이 거 승 시켜줘야 돼.
형님, 형님, 어?
오, 이거 뭐 help가 안 됐어. 오.
존나 뛰어, 존나 뛰어.
야, 근데 캡처 너무 빛난다.
근데 상대가 어지간히 못하긴 하네.
그것도 맞아.
홀리 씨.
똑같아. 범방에서 하루에 한 번씩 병든 거
어, 범죄, 아, 상대 나만 빼고 다 help했어.
여기에서 그냥 <laughs>
<laughs> 보여드릴게, 보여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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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게.
보여줄게. 완전히.
어, 야, 씨, 내가 살려 있는데. 예,
내가 아까 생말을 했잖아.
아니,
별 좀요.
상대 저 정도면 포기한 거 아니야?
나만 전의를 잃었어. 이 생모에서 역전당하는 거지. 어, 언제 왔어?
야, 이번엔 브리핑 있으니까 달라질 수 있어.
형, 근데 태형님이 잘하네. 생모도 그렇고.
어, 태연이 원래 잘해.
나 생모를 아예 안 하는 사람이라.
잠깐만. 야, 너 아까 토끼 버렸잖아. 나 너 도와주려고 갔는데, 너가 그냥 치웠다며.
아, 나 근데 나 1킬 했어, 근데 그때.
와, 이거 다크라면 크강명강 끼잖아? 한 발 한 발이 끌리다. 개쎄.
아, 진짜?
어. 와, 존나 세.
야, 근데 진아야, 너 근데 잘한다.
와, 양진호 패션 너무 어렵다, 근데.
이거 크강명강 개사기야.
그거 누가 이디야?
내 아이.
미안. <laughs>
야, 우리 기지 하나 있다.
아, 그러니까 봤어.
나이스.
아, 씨, 나 영힐이야.
근데 이거 제대로 안 해도 이기네?
그니까. 상대가 그냥 포기했어.
왜 이러지, 상대?
상대 원샷권인데?
아, 원샷 그런 건가?
아니야, 친한 거야.
스나라는 거야? 왜 이기지, 이걸?
친한 거야.
근데 우리 팀 팡션이 좀 했어.
한 발.
아니, 일단 우리 팀 라이플이 존나 다 잡았어.
아, 그래요?
나 왜 C야? 개박아, 개박아. 오케이, 라이플의 정석.
와, 한 발.
라이플의 정석 한번 기대해볼게. 야, 이거를 시작하자마자 안 올라오냐?
어? 아, 맞다. 나,
솔직히 스나 때문에 망갈 못 땄어.
아니, 그걸, 오케이.
땄으니까 땄어.
연창 어, 존나 잘해.
어, 땄어.
끝나왔다?
아니, 야, 나 죽었다, 이거.
Very good.
아, 막판 이기자.
어그로 존나 뜬다. 하지만, 밀지 못하지. 어, 좆됐습니다. 아니,
<laughs>
아니, 저 영상 찍어야 된다고요.
아니, 잠깐만, 0, 0, 1, 아, 1번. 저 못한 새끼가 있다고.
영상 던진다고 아, 그렇게
1사지. 아, 그니까 제 인생을 던지고 싶어, 지금.
와, 근데 이거 왜 캡처 왜 이렇게 안 좋아? 자꾸 안 맞는데, 이거.
아니, 그니까.
매우, 잠시만.
아니, 이거 지금 블루인데 져야 돼, 헬샷?
아, 기다려봐.
근데 아직 2분 30초
뭘
야,
남았어.
기다려야 니 때문에 다 말렸는데.
이거 좀 어려운데, 아, 헬샷이 어려운 게 아니라 캡처이 어려운데?
그냥, 그래놓고, 아, 그래서 왜 씨, 왜 부심 부려가지고.
저 부심 왜 불었을까? 내가. 미안.
근데 진아야, 너 라이프 잘한다.
이거 애들이 못하는 거야. <laughs> 뭐야, 여기서. 아,
어?
지금 못 본 거 나도 잘했어. 이거 밀 수 있어, 충분해. 정말. 위에 투짤. 바로 볶아줘.
밀 수 있어.
짝가는 볶아줘.
오, 나 개빡게 막.
제발. 야, 나 제발, 제발 살려줘. 진짜 제발. 아, 씨발.
어?
그 팡 먹어, 위에 팡 먹어, 그냥. 위에,
이러면 답이 없어요. 오, 오, 스나. 오, 살려주세요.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
뒤, 헬 좀요.
오, 나이스.
와, 헬 뭐야, 쟤.
난간, 난간.
보여드릴게요, 보여드릴게요.
뭐야, 뭐야.
정답이네.
좋아요.
와, 잠시만.
이거 우리가 밉니다.
잘하고 있어.
아니, 이걸 왜 역전해? 어, 우리 집 팡샷이 잘하는구나.
기방하죠. 기방하죠.
이걸 기방한다고? 이 미쳤어.
헬샷건 꺾고 있다. 헬샷건 꺾고 있다. 이거 밀리겠는데, 이거? 나이스. 이거 어떻게 이겼어?
아, 마지막에 내가 안 던졌다. 보셨습니까, 휴먼? 근데 이걸 왜 이겨?
아, 근데 팡샷하고 라이플이 잘했어. 진아랑 태영이가 잘했어.
<laughs> 좀 열심히.
님들, 중간부터.
와, 존나 잘했어요.